안녕하세요. 전희준 목사입니다. 이번 시간은 여호수아 한눈에 보기입니다. 신명기는 약속의 땅 바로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설교를 듣는 이야기였는데요. 여호수아는 이제 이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. 여호수아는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째, 일 장부터 오 장까지입니다. 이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내용입니다. 둘째, 육 장부터 십이 장까지입니다. 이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거하는 가나안 족속들과 싸우는 이야기입니다. 여리고성 이야기 그리고 아이성 전투 이야기가 여기에 속합니다. 이 내용은 이렇게 정리되며 마무리됩니다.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삼 절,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말씀대로 그 온 땅을 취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별을 따라 기업으로 주었더라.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. 셋째, 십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이제 약속의 땅을 각 지파별로 분배하는 내용입니다. 이 내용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 여호수아 십구 장 오십일 절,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. 넷째, 이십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 두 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네 부분으로 여호수아를 살펴보았는데요. 이 여호수아를 읽으시면서 기억해야 할 중요한 내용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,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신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것입니다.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요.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는 과정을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주인이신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갈 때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그 땅에 물이 마르게 해 주시잖아요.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도 기적적으로 일주일 동안 열세 바퀴를 도니까 성이 무너져 버리지요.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전쟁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, 여호수아를 읽으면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. 그 땅에 있던 가나안 백성들은 무슨 죄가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와서 다 쫓겨나게 되는 거지? 가나안 사람들 정말 불쌍하다. 레위기 십팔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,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. 그러니까요, 하나님의 백성에게 땅이 필요해서 잘못도 없는 사람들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죄 때문에 그 사람들이 쫓겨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이제 국민, 주권, 영토 모든 것을 갖춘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었습니다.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. 여호수아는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것을 촉구하는 설교를 합니다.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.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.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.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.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유언대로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게 되었을까요? 이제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처음 계획하셨던 대로 모든 열방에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드러내게 되었을까요? 다음 이야기는 사사기로 이어집니다.